전 대통령 윤석열이 아끼던 후배 검사이자 대표적인 친윤으로 불리는 국힘당 주진우 의원, 법사위원장 자리를 민주당에서 국힘당으로 돌려줘야 한다고 했습니다. 본인 페이스북에서 밝혔죠. 잠깐만요. 돌려줘야 한다고요? 그럼 그 자리가 원래 국힘당 거였고 민주당은 잠깐 맡고 있었단 얘기입니까? 국민의 대표기관인 국회를 자기들 사조직쯤으로 생각하나 봅니다. 게다가 행정부 견제를 위해서 필요하다는 말도 덧붙였더라고요. 말은 바로 합시다. 그 말은 결국 이재명 정부의 개혁을 어떻게든 막아보겠다는 선언 아닙니까? 생각해보세요. 문재인 정부 시절 조국 법무부 장관 인사청문회 기억나시죠? 그때 법사위원장이 누굽니까? 국힘당의 여상규였죠. 뭐했죠? 청문회를 아예 망쳐놓고 개혁의 발목만 잡았잖아요. 그 결과는 개혁 기다리던 국민들만 답답증에 무력감 느끼다가 결국 정권 내주고 말았죠. 그 경험 한 번이면 됐습니다. 두 번은 못 속습니다. 안 속습니다. 뉴스보다였습니다.